혹시 오늘 인공지능 AI 써보셨어요? 아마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쓰셨을지도 몰라요. AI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 삶 깊숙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그냥 추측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AI를 진짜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아마 가장 중요한 질문이겠죠. 과연 AI는 내 일자리를 뺏어갈 무서운 경쟁자일까요? 아니면 내 능력을 몇 배로 키워줄 든든한 파트너, 이른바 코파일럿이 될까요? 이 논쟁의 결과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전부 추측뿐이었잖아요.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말만 많았죠. 근데 이젠 아닙니다. 바로 AI 개발사인 앤스로픽이 공개한 진짜 사용자 데이터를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이 분석한 보고서가 나왔거든요. 드디어 우리가 막연한 예상이 아니라 현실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데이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먼저 큰 그림부터 한번 그려보죠. 전 세계적으로는 과연 누가 또 얼마나 AI를 쓰고 있을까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정말 흥미로운 게 하나 보입니다. 바로 국가의 소득 수준, 그러니까 1인당 GDP가 높을수록 AI 사용량이 확 늘어나는 패턴이 보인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잘 사는 나라일수록 AI를 훨씬 더 적극적으로 쓴다는 거죠. 경제 발전이랑 AI 도입이 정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럼 대체 어떤 나라들이 AI 혁명을 이끌고 있을까요? 보고서를 보니까요. 상위 5개국은 바로 미국, 인도, 일본, 영국, 그리고 우리나라, 한국이었습니다. 기술 강국들이랑 인구 대국이 나란히 이름을 올린 게 참 재밌네요.
AI가 경제에 미칠 영향력, 그 기대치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요, 앞으로 10년 동안 AI 덕분에 연간 노동 생산성이 무려 1.8%포인트나 추가로 성장할 수 있다는 아주 장밋빛 전망이 나왔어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잠깐 현실을 좀 짚고 넘어가야 해요. AI가 뭐든지 다 완벽하게 해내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AI의 실수나 아직은 좀 불완전한 점을 고려해서 다시 계산해 보니까 현실적인 성장률은 약 1.2%포인트 정도였습니다. 물론 이것도 엄청 높은 수치지만 우리가 가진 기대와 실제 현실 사이의 차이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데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AI에게는 두 가지 얼굴이 있는데요. 바로 자동화와 증강입니다. 이 둘의 차이를 이해하는 게 우리 업무의 미래를 예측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동화는 쉽게 말해서 AI한테 그냥 일을 툭 던져주는 거예요. 이거 해놔 하고 명령하는 거죠. 반면에 증강은 AI를 옆자리 동료처럼 쓰는 겁니다. 이 아이디어 어때? 하고 물어보면서 같이 브레인스토밍 하는 거죠.
이 두 가지 방식 중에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가 바로 그 역사적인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세요. 바로 작년 2025년 8월 엄청난 전환점이 나타났습니다. 사람의 일을 아예 대신해버리는 자동화 방식보다 사람을 도와주는 증강 방식의 AI 활용이 드디어 처음으로 더 많아졌다는 겁니다. 대세가 바뀐 거죠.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트렌드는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인류가 AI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예요. AI는 더 이상 일을 떠넘기는 대체제가 아니라 함께 머리를 맞대는 파트너가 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변화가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이런 세계적인 흐름 속에서 우리 한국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을까요? 기술 강국이자 AI 활용 선두주자인 만큼 한국의 데이터를 통해 이 변화를 더 깊숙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사용량부터 볼까요? 보시면 한국은 동아시아에서 일본이랑 거의 뭐 어깨를 나란히 하는 사실상 공동 1위 수준이에요. 대만이나 싱가포르랑 비교하면 그 차이가 꽤 크죠.
근데 단순히 많이 쓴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어떻게 쓰느냐는 거죠. 한국은 전체 AI 사용량의 절반이 넘는 51.1%를 업무에 쓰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AI를 가지고 노는 게 아니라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도구로서 가장 진지하게 활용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두 그래프를 보시면 한국이 얼마나 역동적으로 변하고 있는지 한눈에 딱 보입니다. 왼쪽을 보시면 자동화 비중은 불과 석 달 만에 눈에 띄게 줄었죠. 반면에 오른쪽을 보세요. 협업을 위한 증강 비중은 그만큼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이 지역 다른 나라들보다 변화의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속사정이 하나 있어요. 소수의 파워 유저들, 그러니까 AI한테 거의 모든 일을 믿고 맡기는 사람들이 전체 평균을 확 끌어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대부분의 일반 사용자들은 아직까진 AI를 조언을 구하는 참고용 도구 정도로 쓰면서 꽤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한국에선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에서 AI를 가장 많이 쓰고 있을까요? 역시 기술과 가장 가까운 컴퓨터, 수리 분야가 25.6%로 압도적인 1위입니다. 그런데 정말 주목할 점은 그 뒤를 예술, 디자인, 미디어 같은 창의적인 분야와 교육 분야가 바짝 쫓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의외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데이터들을 쭉 보셨는데 이게 그래서 우리 미래에, 우리 각자에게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이제 좀 더 큰 질문을 던져봐야 할 시간입니다.
이 변화는 우리 노동시장의 양날의 검이 될 겁니다. 한쪽에서는 AI가 단순 반복 업무를 대신하면서 기존 기술의 가치가 떨어지는 탈숙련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바로 그 동시에 AI와 어떻게 협업할지, 그 결과물을 어떻게 비판적으로 평가할지 같은 새로운 능력, 즉 증강의 기술을 가진 사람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재숙련화 현상이 일어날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뭘 준비해야 할까요? 보고서는 크게 세 가지 방향을 제시합니다. 첫째, 모든 사람이 AI를 동료로 잘 쓸 수 있도록 AI 활용 능력, 즉 리터러시 교육에 투자해야 합니다. 둘째, 중소기업들이 뒤처지지 않도록 디지털 격차를 줄여줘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변화하는 노동시장에 맞춰서 사회 안전망을 새롭게 설계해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데이터가 가리키는 미래의 방향은 명확합니다. AI는 우리의 경쟁자가 아니라 협업 파트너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은 우리 자신에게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동료와 함께 일할 준비 되셨나요?